중국 10대 기괴 음식. 당신은 몇 개나 먹을 수 있을까요? 뇌에 지진이 와야 먹을 수 있는 감히 시도할 수 없는 음식입니다. 세 가지 이상 먹어본 사람은 진짜 미친 사람입니다. 식사 중인 분들에게 경고합니다. 쓰레기통을 준비하세요. 12. 튀긴 구취벌레. 아마 여러분은 이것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일명 똥구멍벌레라고 불립니다. 주로 여름과 가을에 출현하며 외부 자극을 받으면 악취를 풍기는 가스를 방출합니다. 그 냄새는 360도 입체 서라운드로 당신의 영혼을 산산조각냅니다. 두꺼비도 이걸 먹고 토해낼 정도입니다. 그런데 누군가 용감한 사람이 처음으로 이 벌레를 먹어보고 튀기면 엄청 맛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구취벌레는 기를 조절하고 통증을 멈추며 양기를 돕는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으며 가격은 1근에 100위안이 넘습니다. 9위 투순동. 푸젠 해안 지역의 특색 음식입니다. 외관은 젤리와 비슷합니다. 이름만 보면 많은 사람들이 대나무순으로 만든 것이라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투순은 일종의 해산물로 현지인들은 흑토 또는 바다지렁이라고 부릅니다. 투순동 제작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현지인들이 이것을 수집한 다음 깨끗이 씻어서 흙과 모래를 제거하고 냄비에 넣고 끓입니다. 투순에는 콜라겐이 풍부하기 때문에 식히면 젤리 같은 음식으로 굳어집니다. 각종 양념을 더하면 입에 넣었을 때 멈출 수 없는 맛이 됩니다. 심지어 약용 수프로도 사용됩니다. 하지만 투순의 외관이 꽤 흉측하고 뚱뚱한 지렁이처럼 보여서 용기 없이는 많은 사람들이 감히 시도하지 못합니다. 8위 동자뇨 계란. 우리는 모두 삶은 계란을 먹어봤지만 어린 남자아이의 소변으로 삶은 계란은 먹어봤나요? 네, 제대로 들으셨습니다. 정말로 어린아이의 소변입니다. 물 한 방울 섞지 않은 순수한 소변으로 만듭니다. 이것은 저장성 동양 지역의 기이한 음식입니다. 계란과 어린아이 소변을 냄비에 넣고 센 불로 끓인 다음 계란을 건져내 껍질을 깨고 다시 소변에 넣어 약한 불로 계속 끓이면 소변이 완전히 계란 속으로 스며듭니다. 소변은 반드시 8세 이하 건강한 남자아이의 것이어야 제대로 된 맛이 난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건 소변을 마시는 것과 다를 바가 없지 않나요? 라고 말합니다. 소문보다 실제로 보면 더 끔찍합니다. 먹는 것은 고사하고 그 냄새만 생각해도 정말 머리가 아픕니다. 이것을 먹으면 두 가지 결과 중 하나입니다. 인생의 절정에 도달하거나 그 자리에서 쓰러지거나. 7위 허난식 흙 볶음빵. 매일 흙을 먹는다고 말하더니 허난 사람들은 정말로 그렇게 했습니다. 다들 알다시피 허난 사람들은 빵을 매우 거칠게 먹습니다. 구운 빵, 채소빵, 찐빵 등 빵을 극한까지 먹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강한 맛의 빵은 흙볶음빵입니다. 이 흙은 일반 흙이 아니라 관음토입니다. 밀가루와 계란을 섞어 만든 반죽을 관음토가 담긴 냄비에서 볶아서 익힙니다. 한입 베어 물면 바삭바삭하고 씹는 맛이 아주 좋습니다. 허난 사람들에게 매우 인기가 있습니다. 하지만 외지인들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흙맛이 당신을 기절시킬 정도입니다. 아마도 극도로 배고플 때만 먹을 수 있을 겁니다. 6위 우별훠궈 소똥 샤브샤브. 미식가들은 이런 말을 들어봤을 겁니다. 해결할 수 없는 문제는 없다. 한 번에 훠궈로 해결되지 않으면 두 번 먹으면 된다. 하지만 다음에 소개할 이 훠궈는 꽤 강한 맛을 자랑합니다. 식사 중인 분들은 주의하세요. 우별훠궈는 소똥 훠궈라고도 합니다. 귀주의 기이한 음식 중 하나로 소의 위에서 소화된 음식물을 꺼내 즙을 짜내고 소의 담즙을 넣어 함께 끓인 국물입니다. 국물은 녹색을 띠며 소똥 냄새가 하늘을 찌릅니다. 개도 고개를 젓고 고양이도 냄새를 맡고 눈물을 흘립니다. 인도 사람들도 감탄할 정도로 훠궈계에 숨겨진 보스라 할 만합니다. 하지만 외관이 좋지 않아도 귀주 현지인들에게는 우별 훠궈가 명절에 꼭 먹어야 하는 요리이며 손님을 대접하는 고급 요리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저는 못 먹겠어요 라고 말합니다. 5위 튀긴 매미. 산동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곤충을 물으면 매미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매미는 학명으로 금선이라 하며 매미의 유충입니다. 매년 여름이면 땅에서 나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처음 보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이 듭니다. 먹는 것은 더 말할 것도 없고요. 하지만 어떤 미식가가 발견했는지 이 곤충을 튀기면 정말 맛있다고 합니다. 특히 사람들이 연구 결과 매미 유충은 약용 영양가가 매우 높고 독특한 식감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특히 갓 땅에서 나온 유충은 단백질 함량이 가장 높아 식용곤충 중 최고로 꼽힙니다. 현재 조리 후에는 다양한 격식의 장소에서 유명한 요리가 되었으며 귀한 고단백 저지방 야생 요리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4위 활주자. 난징 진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특산 간식입니다. 하지만 이 간식은 외지인들에게 완전한 어둠의 식재료입니다. 겁 많은 사람들은 먹는 것은 고사하고 보기만 해도 소름이 돋습니다. 활주자는 사실 계란인데 그 안에 특별한 것이 있습니다. 12일 정도 부화된 병아리로 희미하게 머리, 날개, 발톱의 흔적이 있지만 대부분은 아직 흰자와 노른자입니다. 바로 이렇게 섬뜩합니다. 이렇게 반쯤 부화된 활주자는 물에 삶아서 바로 먹을 수 있습니다. 맛은 계란과 비슷하지만 외관은 별로여도 영양가는 일반 계란의 10배 이상입니다. 인체에 필요한 10가지 아미노산을 함유하고 있으며 피를 보충하고 건강을 유지하며 얼굴을 환하게 하는 효과가 있어 남자의 주유소 여자의 미용실이라 불립니다. 3위 취새우. 항저우의 유명한 요리로 다소 잔인한 음식에 속합니다. 이름 그대로 살아있는 새우를 술에 담가 취하게 한 다음 먹는 것입니다. 이때 새우는 여전히 팔딱팔딱 뛰고 있어 먹기 위해서는 약간의 용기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미식가들은 인생에 몇 번이나 이런 기회가 있겠는가? 항상 마음속에 남는 맛이 있는 법이라고 말합니다. 혀 위에서 뛰는 새우를 삼키면 그 상쾌함은 정말 잊을 수 없습니다. 먹어본 사람들은 다 알죠? 한 가지 주목할 점은 고온 조리되지 않은 새우에는 많은 기생충이 있어 인체에 해롭습니다. 잠시의 즐거움이 나중에 화장터로 이어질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2위 털 계란. 털 계란과 활주자는 넓은 의미에서 같은 종류의 것이지만 세부적으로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활주자는 살아있는 것이고 털계란은 죽은 것입니다. 털계란은 계란이 부화 과정에서 우발적 요인으로 배아 발육이 중단되어 껍질 안에 이미 기본적으로 형성되었지만 아직 성숙하지 않은 병아리를 말합니다. 현재 인기 있는 먹는 방법은 계란을 삶은 후 작은 병아리를 꺼내 소금과 후추를 찍어 먹거나 직접 불에 구워 먹는 것입니다. 이런 음식을 좋아하는 미식가들에 대해 많은 사람들은 할머니가 계단을 오르는 것처럼 믿기 어렵다고 말합니다. 또한 죽은 배아 털 계란에는 많은 박테리아가 있고 기생충과 충란도 있을 수 있어 먹으면 인체 건강에 해롭습니다. 1위 귀주 염탕. 마지막으로 가장 강한 맛을 자랑하는 음식입니다. 100년 전에 남은 음식들, 네, 제대로 들으셨습니다. 염탕은 각종 남은 음식들을 100년 동안 발효시킨 다음 꺼내서 만든 것입니다. 발효 후의 맛은 특유의 악취가 있어 이 특이한 냄새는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심지어 구이와 창사 두부도 이것 앞에서는 입문 수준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냄새는 좀 특이해도 염탕은 먹으면 새콤하고 입맛을 돋웁니다. 귀주 묘족 사람들은 고기 열 냄비보다 염탕 한 그릇이 낫다고 말합니다. 묘족 사람들이 여름에 더위를 식히기 위해 꼭 먹는 음식입니다. 하지만 외지인들 눈에는 이건 생화학 무기나 다름없습니다. 냄새만 맡아도 위장이 뒤집힐 정도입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이걸 아님 따따 뿌띠끄디.
부탁해요.